네, 안녕하세요. 하상장애인복지센터 방송댄스 강사 배정호입니다. 자, 오늘은 방송댄스에 대해서 이제 수업을 할 건데요. 이제 집에만 계시다 보면 운동이 안 되시잖아요. 그래서 영상 보고 따라 하실 수 있게끔 수업을 지금 짜봤는데, 이제 방송 커버 댄스를 할 수가 없습니다, 솔직히. 왜냐면요, 워낙 박자가 빠르고, 그리고 제가 왼손 들면 여러분은 오른손을 들어야 돼요. 거울 모드가 아니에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많이 헷갈리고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어떤 수업을 할 거냐면, 댄스 기초부터 하실 거예요. 기초부터 하시는데, 자, 보시면, 간단하게 이렇게 걷는 걸음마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그거 똑같아요. 댄스도 one step부터 합니다. 1, 2, 3, 4, 5, 6, 7, 8. 간단하죠? 자, 이거 음악 맞춰 한번 해볼게요. 자, 음악 부탁드릴게요. 자, one step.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됐습니다. 자, 그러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발을 끄는, 이제 시선을 맞춰야 돼요. 보세요. 1, 2, 3, 4, 5, 6, 7, 8입니다. 그러니까 보고 있죠. 계속 보고 있다가 발이 반대편으로 one step 밟을 때 반대쪽 보고, 계속 보고 있다가 반대쪽 오면 반대쪽 보고, 반복이에요. 2, 3, 4, 5, 6, 7, 8입니다. 자, 음악 맞춰 해볼게요. 자, 처음에 one step부터 들어갑니다. 1, 2, 3, 4, 5, 6, 7, 시작! 1, 2, 3, 4, 5, 6, 7, 8. 다시 시작! 1, 2, 3, 4, 5, 6. 시선 같이 1, 2, 3, 4, 5, 6, 7, 8. 됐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그 다음 어떻게 하냐면 이제 발을 끄는 거예요. 이제 one step이라고 다 그게 쉬운 게 아니라 보시면 처음에 했을 때 고개를 보고 있다가 마지막에 발 같이 오고, 예, 2, 3, 1, 2, 3, 3 이렇게 하셨죠? 이거 어떻게 하면 이제 발을 끄는 거예요. 1, 2, 3, 4, 5, 6, 7, 8. 자, 발을 끌어서 시선하고 발 동시에 1, 2, 3, 4, 5, 6, 7, 8입니다. 자, 그럼 이걸 세 개를 맞춰서 해본 거예요. 한번 음악 맞춰서 해볼게요.
You're
1, 2, 3, 4, 5, 6, 7, 시작! 1, 2, 3, 4, 5, 6, 슬라이딩 1, 2, 3, 4, 5, 6, 7, 8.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춤이 one step에서 어차피 발이 뒤로 빠지시면 돼요. 마지막 거 1, 2 이렇게 3, 4 이런 식으로. 자, 그럼 다시 음악 맞춰서 one step 다시 천천히 해볼게요. One step 1, 2, 3, 4, 5, 6, 7, 시선 1, 2, 3, 4, 5, 6, 크로스 1, 2, 3, 4, 5, 6, 7, 8. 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으시죠? 그런데 밑에 이제 아파트나 그런 데서는 쿵쿵 소리 나면 층간소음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천천히 해서 쿵쿵 소리 안 나게 살짝 살짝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cross step이요. 자, cross step은 cross touch, cross touch입니다. 간단하죠? 그러면 여기서 킥까지 하면은 1 and 2, 3 and 4예요. 그냥 cross touch는 뭐냐면 cross touch, cross touch, cross touch, cross touch. 킥을 차게 되면 슬라이딩까지 같이 써도 좋습니다. 1 and 2 이렇게. 힘드시면 그냥 뒷구도 살짝 돌려주세요. 1 and 2. 예, 그러면은 연결하면은 cross touch 4번에 킥, kick ball change 4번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Kick ball touch, kick ball touch, kick ball touch, kick ball touch. 이렇게입니다. 자, 음악 맞춰 볼게요. 크로스 1, 2, 3, 4, 5, 6, 7, 8. 1 and 2, 3 and 4, 5 and 6, 7, 8. 1, 2, 3, 4, 5, 6, 7, 8. 1 and 2, 3 and 4, 5 and 6, 7, 8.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이 두 개를 합하시는 거예요. 처음에 했던 거 one step 1, 2, 3, 4, 5, 6, 7, 고개 1, 2, 3, 4, 5, 6, 7, 크로스 1, 2, 3, 4, 5, 6, 7, 8, 크로스 터치, 크로스 터치, 크로스 터치, 크로스 터치, kick ball point, kick ball point, kick ball point, kick ball point. 자, 그리고 음악 맞춰 보겠습니다. 1, 2, 3, 4, 5, 6, 7, 시선 1, 2, 3, 4, 5, 6, 7, 8. 2, 3, 4. 다시 해볼게요. 시작. 음악이 나오면 다시 말해드릴게요. 다시 시작하면 시작. 1, 2, 3, 4, 5, 6. 시선 같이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Hip ball change, hip ball change, hip ball change, hip ball change. 그렇죠. 자, 그럼 어떻게 했냐면 이제 cross point하고 kick ball change를 두 번씩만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One step. 1, 2, 3, 4, 5, 6, 7, 8. 시선. 3, 4, 5. Sliding. 1, 2, 3, 4, 5, 6, 7, 8. Cross touch, cross touch, kick ball point, kick ball point. 한 번 더. One step. 하나, 둘, 셋, 넷, 시선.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Cross touch, cross touch, kick ball point, kick ball point. 자, 그럼 지금 이렇게 했었는데, 자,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가장 기초적인 댄스를 배워보셨어요. 그러면 one step 할 때 제일 많이 한 게, one step 제일 많이 하시잖아요. 노래방 가서도 그렇고, 친구 놀러 갔을 때도 그렇고, 여기서 이제 하면은 뭐가 있냐? 박수. 대부분 이렇게 박수죠? 네. 그걸 이제 one step 하면 너무 단순한 거고, one step을 좀 더 멋있게 보이면 시선. 시선. 끌어서, 끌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음악을 다시 해볼게요. 음악 계속 처음부터 다 끊으시면 됩니다. 끊지 말고. 1, 2, 3, 4, 5, 6, 7, 8. 시선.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Cross point, cross point, kick ball point, kick ball point. 자, 다시 한 번 더. 1, 2, 3, 4, 5, 6, 7, 시선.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Cross, point, cross, two, kick ball, point, kick ball, point. 자, 어때? 운동이 좀 되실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요. 예, 그래도 간단하니까. 요거부터 하셔야 돼요. 예, 댄스를 하시려면 요거부터 기초부터 하시면 요거부터 좀 편합니다. 그리고 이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다. 예. 그리고 만약에 슬라이딩 하려면 그냥 스텝 크로스로 바로 들어가시면 돼요. 백 크로스로 바로 들어가시니까 한번 집에서 보고 따라하고 연습할 수 있도록 해보세요. 항상 부지런해야 건강입니다. <laughs> 아셨죠? 자, 여기까지 수업 들어서 감사하고요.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 유념하세요. 감사합니다.